국순 안녕. 이모, 감자. 예, 예, 요 앞에 바로 코앞이 시-, 식품 저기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제가 좀 게으른데 가까우니까 너무 좋아요. 활성화가 된다고 하면 이제 저희는 이제 여기 부안에 시-, 이제 수산시장이 제일 그래도 활성화가 되어 있잖아요.
많이 찾아오시고.
정읍, 고창, 김제 이런 분들이 다 그래도 부안을 오시니까 이제 수산 이런 거, 생선이 제일 싱싱하니까 그나마 그래도 명절 때나 보면 굉장히 활발한 게 수산전이고, 어. 그리고 이제 이런 식품 같은 경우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단골들 위주로 장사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사우나 이런 데서도 얘기를 들어보면 전통시장보다 그냥 마트? 대형마트?
아, 아무래도
어, 그런 데를 그냥 가까이 자기 상가에 가까운 마트를 많이 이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시장 안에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서 좀 마음이 아프지.
음,
예? 우리 전통시장을 와야 되는데, 이용해줘야 되는데, 어, 그런 게 좀 안타깝고.
많이 이용하면 방법이다.
그렇죠. 왜냐면, 음, 저희가 음식을 해도 조금, 조금 비싸더라도 제대로 된 식재료를 갖다가 하면 하-, 저는 하는 저도 기분이 좋아요. 근데 왠지 모르게 좀 싸, 싸다고 해서 기분 좋게 사와가지고 음식을 하려면은 음, 별로 안 좋아.
찜찜해.
<laughs>
네.
저는 어쨌든 신랑이랑 화나도 사우나 가면 풀어지. 아니 아니 저는 같이라고 생각해요.
어떤
왜냐면 밖에 있을 때는 정말 독립이잖아. 독립. 내 가게가 따로 독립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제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시장 안으로 잘 들어왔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와서 들어와서 보니까 소속감이 드는 거예요. 근데 같이 한다라는 생각. 아, 이 시장 사람들하고 식구가 된 느낌. 좋은 집하고만 내가 이렇게 해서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바로 나가는 거야. 간단하죠? 간단하고 빠르고. 음. 군청 분들이 사실은 이거를 제일 많이 먹어. 그분이 드셔가지고. 저는 이 반찬 빨리 떨어져서 다른 반찬 만들었으면 좋겠다 막 그런, 그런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몸도 좀 생각하면서 일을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저는 참 좋아요. 일하는 자체가.